여러 가지 그런 대중영화로서의 흥미로운 면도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 가볍게 편하게 볼 수만은 없는 그런 영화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그래서 조금 여러분 좀 호흡을 가다듬으시고 또 영화에서 빠져나오시는 시간 동안에 제가 잠깐 오늘 행사에 대한 좀 배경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한국영상자료원 김홍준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실 오늘은 제가 원장이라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장길수 감독님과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제가 20대 때 처음 만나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아는 사이기도 하고 또 이 영화를 여러분께 이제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서 제가 꼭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. 우선 오늘 행사 제목이 4K 클래식인데요. 자료원에 자주 오신 분들은 당연히 아실 수 있겠지만 또 처음 오신 분들이 있을까 봐서 이 4K 클래식이 무슨 뜻이지 궁금하실까 봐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영상자료원에서는 한국 영화를 꾸준히 디지털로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. 필름 시대에 만들어진 영화들을 디지털로 복원함으로써 한편으로는 필름뿐만이 아니라 디지털로 보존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요즘은 필름으로 영사할 수 있는 극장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디지털을 만듦으로써 극장에서 DCP로 상영을 할 수도 있고 또 해외 영화제에 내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 자료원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서비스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저희가 자료원에서 1년 동안 필름을 디지털로 복원할 수 있는 역량이 현재 예산과 인력으로는 아주 맥시멈으로 잡아도 약 50편 정도 됩니다. 그런데 한국 영화 중에 아직 디지털화가 안 된 작품은 그 영화만 따져도 2000편이 넘어요. 그러니까 지금 속도로는 약 40년 정도 걸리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좀 국회의원이나 문체부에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빨리 당겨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당연히 어떤 영화들을 먼저 복원해야 되는지 그것이 항상 저희가 정책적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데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. 오래된 영화들, 그리고 보존 가치가 높은 영화들, 또 한국 영화 백선 이런 데 포함되어 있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화들, 거기에 더해서 저희가 이 유튜브에 저희가 새롭게 올라가는 영화들은 당연히 디지털화가 안 돼 있으면은 디지털화를 하게 돼 있고요. 그리고 또 해외 영화제나 국내 영화제에서 상영 요청이 있을 때에는 약 1년 전, 아주 급하게는 한 6개월 정도에 저희에게 요청을 하면은 가급적 요청을 받아들여서 저희가 많은 한국 고전 영화들이 좀 더 관객들과 다양하게 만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얘기가 좀 길어졌지만 그래서 이 4K 클래식은 그렇게 유튜브에 올라갈 영화들을 저희가 복원을 하는데 단순히 필름을 그냥 디지털로 리마스터하는 수준이 아니라 완벽하진 않지만 저희 파주 보존센터에 있는 디지털 복원 담당자들이 영상과 음향을 그래도 최대한 그 영화를 만드셨던 감독님들의 의도에 맞추어서 복원하는 데 기본적인 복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다행히 은마는 오지 않는다 같은 경우에는 네거티브가 잘 보존이 되어 있고 또 사운드 소스 좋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보셨겠지만 굉장히 영화가 엊그저께 찍은 영화 같죠. 사실 저희 파주보존센터의 직원들에게 많은 칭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이런 한국 고전 영화를 복원하는 데 애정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영화를 유튜브로만 보려니까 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홍보를 겸해서 4K로 이렇게 복원한 영화들의 감독님을 모시고 큰 화면을 통해서 한 번은 그래도 봐야 되지 않나. 그래서 4K 클래식이라는 이름으로 시리즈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은마는 오지 않는다는 현재 9월 30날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오늘은 그 사전에 VIP 시사를 가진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감독님, 이 영화를 이제 만드신 지 33년 됐죠? 91년작이니까요. 네. 저희가 이 디지털 복원한 그 기술시사 할 때 오셔가지고 이제 최종적인 다 컨펌을 확인을 해주셨는데, 오늘 이렇게 큰 스크린에서 다시 보시니까 좀 소회가 어떠신지 감독님 인사 말씀 겸해서 여쭤보겠습니다.
인사 장길수라고 하고요. 제가 33년 전 제가 만든 영화, 장편 영화가 14편이었는데 그 중에 6번째로 만든 영화였습니다. 1991년도죠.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만들었던 거를 지금 말씀하신 대로 디지털 복원, 4K로 디지털 복원한 거를 이렇게 보니까 그 화면도 더 선명해진 것 같고 그 사운드도 좀 이렇게 다중 사운드로, 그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다중 사운드로 이렇게 아주 세심하게 이게 복원된 걸 보니까 감회가 좀 새롭고요. 그 영화 찍을 때 그 당시 현장에 그런 어떤 열기 같은 것, 그런 것까지 다 이렇게 복원되는 듯한, 보면서 막 그런 것들을 경험했습니다. 그래서 복원 작업 해주신 영상자료원 그 복원팀 여러분들, 그리고 김홍준 원장님, 이 작품 선정해서 작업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
네. 또 유튜브 상영을 허락해 주신 저작권자에게도 허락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. 저희가 틀고 싶지만 또 너무 가격이 비싸다거나 또 저작권자를 찾을 수 없다거나 할 때는 소개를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, 저희 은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다 순조롭게 잘 해결돼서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
여러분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여기 QR코드를 찍고 들어오시면은 저희 단톡방이 있으니까요. 거기에 질문이나 코멘트를 올려주시면은 가급적 오늘은 제가 질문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것들이나 코멘트를 많이 듣고 싶고요. 또 이 단톡방에 좀 그러신 분들은 나중에 직접 손 들고 질문하실 수 있는 시간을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영화의 그